안녕하세요, 백날입니다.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 업데이트된 권좌의 길과 모코모코 야시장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. 권좌의 길은 각 대도시마다 입구가 생겼으며 니아마을 기준으로는 다섯 시에 퀘스트를 주는 엔피씨가 생겼어요. 퀘스트를 받고 입구로 가기만 하면 되고 현재는 일 단계부터 이십오 단계까지 보상이 있어요. 원정대당 한 번만 획득할 수 있고 각 단계 보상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. 입장을 하게 되면 주어진 시간 내에 각 관문을 돌파해서 마지막 보스까지 잡으면 단계가 완료되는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어요. 개인적으로는 끝까지 달린 후에 몬스터 정리가 나은 것 같아요. 천삼백이십오 레벨 제한인데 천삼백사십 워로드로 갔다가 시간 초과됐어요. 난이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모코모코 야시장은 대도시에 있는 모고바바에게 말을 걸면 모코모코 야시장에 놀러오라고 해요. 모코모코 야시장은 루테란 위에 있고 한 번 방문하면 정기선도 이용할 수 있어요. 모코모코 야시장에 들어가면 입구에 모고바바가 있는데 퀘스트를 하면 모코모코 교환권 이십 개를 줘요. 교환권은 열한 시 방향에 있는 상인 세리나가 교환을 해주고 교환 품목으로는 야시장 비법가루, 야시장 실링 상자, 실링 상자는 팔만에서 십이만 사이가 나와요. 그리고 영웅 호감도 상자, 전설 호감도 상자, 제일 아래에 바꾼 건 항해 주화 선택 상자예요. 그리고 파푸니카 입장권 상자, 현자의 가루, 태초의 조각을 주마다 교환할 수 있어요. 야시장 비법 가루는 원정대 영지 내의 요리사에게서 모코코 청양마요 세트와 모코코 청양마요 치킨을 만드는 재료이고, 모코코 청양마요 세트는 최대 생명력 오천과 무작위 효과 한 개를 획득해요. 무작위 효과는 최대 생명력 십 퍼센트, 생명력 회복 효과 십오 퍼센트, 공격속도 오 퍼센트, 이동속도 오 퍼센트 중 하나를 올려줘요. 모코코 청양마요 치킨은 최대 생명력 오천과 생명력 회복 효과 십 퍼센트를 올려주고, 육 인분은 재료 세 개가 필요하고 십이 인분은 다섯 개, 이십사 인분은 일곱 개가 필요해요. 그리고 모코모코 야시장 가운데에서 두 시간마다 퀘스트가 열려요. 이건 퀘스트 방식이에요. 간단 요약하면 닭 피하면서 치킨 상자 먹어라 예요. 퀘스트가 시작하면 곳곳에 치킨 상자가 떨어져 있고 닭에게 맞으면 닭으로 변해요. 닭 상태에서는 치킨 상자를 못 먹어요. 닭 상태에서 곳곳에 떨어져 있는 연유보를 먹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요. 퀘스트가 종료되면 일 등은 육십 개, 이 등은 오십 개, 삼 등은 사십 개, 참가 인원은 삼십 개의 모코모코 교환권을 얻을 수 있어요. 참고로 모코모코 야시장은 비프로스트 저장이 가능하니 저장하실 분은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모코모코 야시장 에포나가 생겼고 총 십오 일 하면 섬의 마음을 줘요. 이렇게 오늘 업데이트된 권좌의 길과 모코모코 야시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개인적으로 권좌의 길 보상과 모코모코 야시장 이벤트 보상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권좌의 길 보상으로 인해 영웅 직업 각인서 가격이 많이 떨어졌으니 사서 배우실 분은 이번 기회에 배우시면 적절한 시기인 것 같아요. 영상이 좋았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.